참 롤은 이 화면이 정말 좋아. 오랜만에 딱 들어갈 때마다 이 화면 나오면 참. 근데 롤 들어오니까 왜 또 롤 하기 싫어지지? 데바데? 안해. 슈마메? 어? 슈마메?
당신의 뜻대로 싸우겠소.
제대로 함? 진짜 제대로 함? 진짜 제대로 함? <laughs> 야, 나 패드를 너무 안 썼나봐. 나 이 정도로 못하진 않는데? 나 슈마메 좀 치는데? 자부할 수 있는데? 아, 롤이나 하죠? 아, 이거 와드 박혀있을 거거든? 얘네 올 거 같은데? Bottom 이러면? 아, 망했네? 아, 이게 짜증나. Bottom이 이런 조합이면. 야, 스오 나와, 얘들아, 스오. 여기? 아. 어? <laughs> 지그스 뭐야? 지그스 왜 한 대 안 쳤어?
너무 뻔하잖아.
미드 카이사의 top 모데? 이야, 상혁이 형 도대체 왜 그런 거야. 하지 말지. 솔랭 망했잖아 그냥. 미드 카이사 잘할 수도 있어, 예상외로. 이야, 카이사 281. 아무렇지 않다. 솔랭 많이 겪어봤다. 야, 미드 카이사 나오면 다 찌하자. 근데 이게 좋아할 만한 게 아니야. 얘 팀 고열 개빨아먹음 얘도. <laughs> 얘 막타를 쳐야지 좀 크는 캐릭이라 얘 라인전도 센 편이 아니야. 카시들이 진짜 문제가 많긴 해. 요즘 미드 카이사, 카사딘, 카타리나, 뭐 정글 카서스, 카시들이 이게 좀 문제가 많아 이게. 카시, 카단이요? 카단은 조금 카가 나랑 좀 안 맞긴 하네. 지금 와서 보니까.
이게 걸렸어? 할만한데? 아, 돌아가는 거에 죽었네? 하랭님 1인궁 도대체 무엇? 주민아 주고 있자.
게임을
할만하다. 질 때도 있는 거지 말릴 때도 있고. 근데 진짜 이런 bottom 걸리면 질 수밖에 없네. 봐줬다. 님들 근데 저 비에고 템 좀요. 랭크에서 처음 해봄. 심파 중무? 심파 중무 몰라? 신몰죽? 오케이. 저 근데 <laughs> 패드하니까 손이 아파서 나 <laughs> 이거. 잠깐만 괜히 했다. 일단 제 멘탈을 위해서 핑까지 다 무시하도록 하겠습니다.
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아니다, 핑은 봐도 되겠다. 나 패드 몇 번 했다고 내 손이 내 손이 아닌 것 같냐?
생성까지
큰일났다. 손에 감각이 없다.
퍼스트 블러드.
Bottom!
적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근데 진짜 이상하지 않아? 두 판 연속 저런 bottom은? <laughs> 그것도 초반에 그냥 던져버리는 원딜들은 뭔가 이상한데?
패배.
근데 저런 애들은 왜 여태까지 그걸 안 먹은 걸까? 야, 서포터 리산드라? 그래, 나도 또 비에고 할게. 이거 한 판 지고 와가지고 괜찮아. 그래. 너 죽고 나 죽고 하자. 뭐 어쩌겠냐. 이기기 싫다는데. 난 왜 계속 1pick 나와? 아! 카이사 나오면 다 짜자. 에라 모르겠다. 정글 카이사 간다. <laughs> 덧친 거? 다행이다.
유레카!
다이애나 할라 했는데 1AP가 아니라 3AP네?
영웅이라뇨.
하딩인데 50%가 안 넘는 이유가 있구만. 큰일났다. 한타는 잘해주지 않을까? 야, 나르가 근데 너무 센데? 한타는 잘해주지 않을까?
안녕하세요.
하딩 너무 쓸모없어. 그냥 귀엽기만 해. 그냥 썩을 놈.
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이 정도면 이게 본 컨텐츠 아닐까?
어떤 길에서 그대가 진정
야, 너 뭐해! 왜 자, 일어나 임마! 아무리 잘 시간이라 해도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처치했습니다.
노플 점아. 야, 판이 이상한데? 나 이렇게 하고 져야 돼?
학살 중입니다.
아, 이렇게 하고 져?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소환사 한 명이
아, 프로 형님, 아이고 10만원 감사합니다. 근데 제 전적은 치료 못하겠는데요? <laughs>
처치했습니다.
아, 진짜 1승 9패에도 1승 하니까 또 기쁘네. 아, 나 진짜 조울증인가봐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, 왜 또 한 판 시작하면 또 질 것 같지? 후진입을 계속해가지고
소환사 한 명이
오늘 좀 스펙타클한데? 근데 나도 또라이긴 한가봐. 이렇게 팀운이든 뭐 내가 말리든 하는데 계속 10시간째 솔랭 돌리고 있네. 난 솔랭 전사로 태어난 게 아닐까? 안 보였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억까해야지. 명예 4개 줘. 솔직히 이번 판 내가 모든 라인 다 터뜨렸어. 이건 4개 줘. 하나밖에 안 줘 이거를? 승패패 승패패패패패패 승패패패패 승패 승패패 승승. 근데 진짜 이 정도 안 하면 못 이기는구나. 아, 여기까지 해야겠다. 10시간 반에 마이너스 100점? 지렸다. 아, 근데 오늘은 좀 억울한 판이 많아. 억울한 판이 좀 많다 오늘.